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원익홀딩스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근거래일 내에 매도를 진행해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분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오늘도 갭을 띄운 상승과 더불어서 플러스 8%에 대한 급등을 좀 만들어냈죠. 하지만 우리가 윗꼬리 달고 플러스 4%로 장 마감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우리가 본격적인 상승이 있었던 그날부터 우리가 11월 4일 신고가 날짜까지 8월 22일부터 11월 4일까지만 보게 되더라도 이 추가적인 상승은 외인들이 만들어낸 만큼 지금의 이 상승분이 외인들이 팔고 있는 상승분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근거래일 내에 매도에 대한 타점을 무조건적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오늘도 영상 안에서 제가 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매도가는 우리가 얼마에 좀 팔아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원익홀딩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내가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는데 충분히 좀 도움이 되고 있다. 내일 화요일장에서도 내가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너무나 큰 힘이 좀 되고 있다. 여러분들과의 소통 위해서 열어둔 댓글창인 만큼 여러분들이 고점의 매도를 진행을 잘 하셔갖고 계좌에 돈 축제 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댓글에다가 축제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좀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오늘 빠르게 한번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근거는 그겁니다. 자, 우리가 8월 22일부터 신고가를 찍으면서 외인들의 보유수량이 파란색이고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빨간색입니다. 자, 주가에 대한 항상 매집 구간은 어떻게 올라갔어요? 개인들이 매집을 해갔다. 자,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8월 22일이 기점으로부터 우리가 삼성전자에 대한 반도체 라인 계약부터 시작을 해갖고 항상 주가에 대한 이 주체, 수급에 대한 주체는 누구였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료나 펀더멘탈은 원익 IPS에 대한 자회사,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반도체 라인, 그리고 이제 로봇주들에 대한 수급에 대한 수혜로서 주가에 대한 펀더멘탈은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자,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그 수급에 대한 정체는 누구예요? 수급에 대한 주체 자체는 외인들이었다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서 우리가 추가적인 33,900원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5,000원 선 구간부터 커버리지를 다뤄드리면서 로봇주와 관련된 이 원익 IPS 게다가 반도체 라인을 함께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6배 가까운 상승이 올라오면서 그 수급에 대한 주체는 외인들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AI 거품론이 스타트였죠. 그렇게 주가에 대한 급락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을 완벽하게 다지고 추가적인 상승분은 이 똑같이 외인들이 만들어냈었던 게 아니라 개인들이 만들어내고 있다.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외인들은 매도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의 상승분은 뭐예요? 자, 결국에 개인들이 만들어낸 만큼 외인들이 매도를 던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먼저 팩트 먼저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날짜별로 가지고 왔는데, 자, 8월 22일부터 11월 4일, 8월 22일부터 11월 4일까지에 대한 신고가를 갱신할 때 수급에 대한 주체는 JP모건 서울과 메릴린치, UBS증권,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압도적인 매수 물량을 받쳐줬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올라왔다. 외국계 개인들이 아닌 외국계 내놓으라는 은행권 기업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자, 그때 이후로 외인들 한 번 더 강하게 던져낸 이후에 지금의 이 상승분은 어때요? 지금의 이 상승분 같은 경우에는 모건스탠리, UBS증권, JP모건 서울, 메릴린치, 시티그룹까지 자, 전체적으로 외국계 은행들의 기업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 자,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그들이 지금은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왜 나오고 있습니까? 자, 결국에 오늘이 12월 8일이죠. 자, 영상이 좀 업로드가 되고 나면은 몇 시간 뒤에 다시 한번 날짜가 좀 바뀌고 좀 늦은 시간에 올라가게 되는데, 자, 우리가 12월 달에 들어서게 되면서 11일 날 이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FOMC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11일 날 정확하게 또다시 자, 선물과 옵션에 대한 만기 날짜가 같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뿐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증시에 대한 변동성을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우리가 시장 종합 안에서만 보더라도 이 증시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 안에서 변동성을 굉장히 많이 가져올 거고, 자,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12월 11일 날은 금리 인하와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잡혀 있지만은, 자, 12일 그리고 16일 그리고 18일은 뭐예요? 브로드컴과 이 오라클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했었던 그날처럼 AI에 대한 굵직한 외국계 기업들에 대한 실적 발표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시나리오라는 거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시나리오라면은, 자, 지금 주가는 상승하고 있는데 외인들은 뭐 했어요? 자, 매도를 진행했죠. 이 매도에서 나오는 게 뭐예요? 자, 그렇죠. 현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현물을 가지고 우리가 시장 종합 안에서 이 풋옵션에 보게 되시면은 외국계 기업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총 누적으로 풋옵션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또 뭐냐? 가지고 있는 현물을 선물 옵션 만기일에 맞춰서 풋옵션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자, 이 풋옵션에서 나온 수익을 보고 뭐예요? 11일날 금리 인하와 선물 옵션 만기일에 더불어서 시장의 변동성에서 자, 전부 다 수익으로 변환을 하겠죠. 이 수익을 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실적 발표들, 우리 AI 기업들에 대한 실적 발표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올 때, 자, 여기서 수익을 다시 한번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수익을 보기 전에 뭐 하겠어요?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29,500원이라는 곳에서 매수를 진행을 할까요? 절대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게 되면은 결국에 개인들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냈죠. 너무나 편해요. 얘네들한테는 너무나 편한 날짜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종목별 안에서만 보더라도 자, 개인들이 압도적인 매수 물량을 받아줬는데 이 물량들 자체를 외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었던 그 수익을 봤었던 현물 옵션 날짜에 맞춰서 수익을 봤었던 이 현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 자체를 털어주는 여러분들에게 투매를 강요하는 물량을 만들어낼 겁니다. 자, 우리 개인들이야 이 차트가 항상 변동성을 만들어 나가면서 자, 내가 여기서 탑승을 하고 탑승을 하고 탑승을 하는 거겠지만은, 자, 외국계 은행 기업들은 어떻게 돼요? 이 주가, 이 차트 자체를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압도적인 현물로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개인들의 매수 물량을 다 던져내게 한다. 그렇게 던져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적 발표들 맞춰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는 것에서 수익을 발현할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렇다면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나는 그냥 관망 유지할게, 떨어지더라도 그냥 놔둘게라고 하시면은 자, 그렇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같이 우리가 이제 주도주나 대형주로서 한화오션이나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이런 대형주들은 그냥 가만히 놔두더라도 추가적인 상승분이 뭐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두고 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다르겠죠. 우리가 재영솔루텍이나 원익홀딩스나 휴림로봇이나 지금 단기적인 AI에 대한 수급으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변동성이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변동성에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떨어지네 하면서 이 투매 물량이 나오는 경우에서 방어를 잘 하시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아야죠. 우리가 언제 투매 물량을 던지지 않아야 되고 내가 어느 시점에서 상승이 올라올 때 추가적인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런 만큼 우리는 이 신호가 너무나 중요해요. 자, 지금 외국계 은행 기업들 매도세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는 올라가더라도 이런 것도 우리가 신호에 대한 지표로 보고 있는 거고, 이러한 신호들을 총집합적으로 그들이 다시 한번 언제 투매를 던지게 강요를 할지, 주가에 대한 리스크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이 고점에서 한 번 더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매도를 진행해서 추가적인 눌림목이 왔을 때 그 물량 그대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해서 우리가 실적 발표 날짜에 맞춰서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수익을 다시 한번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런 만큼 또다시 제가 그런 신호가 나왔을 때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 우리 지금 얼마 원의 매도 진행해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제가 영상을 편집 후에 업로드를 마쳤을 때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여러분들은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간택을 좀 받게 되다 보니까 바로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영상 안에서도 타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거고, 조금은 아쉬운 게 그거예요. 영상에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편집을 마치고 업로드까지 조금 이어지게 되다 보면은 자, 정확한 그 타점을 잡기가 조금은 어렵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저번에는 이제 영상 안에서도 타점을 잡는 거를 미리 좀 선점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신호 나왔을 때 자, 매도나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타점을 안내를 드렸었는데, 자, 그게 굉장히 좀 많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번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제가 일괄 발송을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010-4000번에 5721. 자, 개인 전화번호로 자, 우리 원익홀딩스잖아요. 원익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자, 이번에 마찬가지로 영상을 찍기 전에 장중에 자, 그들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마 원에 우리가 매도 좀 진행을 할 거다. 자, 비중 좀 잡아갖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그 이제 비중 남은 비중으로 언제 매수 타점 잡을 건지 자, 추후에 대응 전략도 같이 한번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저희는 공적인 채널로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 이런 거 없고 멤버십 가입해라 아니면 뭐 가입해라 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고 있는 게 뭔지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제 세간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자, 우리 원익홀딩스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도 당연히 큰 우리한테는 너무나 큰 이제 이슈가 되겠지만은 자, 쿠팡에서 3,300만 명이 개인정보가 유출이 됐다라고 하네요. 자, 이 안에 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도 똑같이 문자를 받았기 때문에 자, 이 개인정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예민하다, 우리 여러분들이 민감한 사항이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자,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은 저희 주식 라운지 채널 몇만이죠? 자, 그렇죠. 10만 명이 입증하고 인증한 채널인 만큼 저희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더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저는 또다시 제가 쌓아왔던 이 노하우 자체를 여러분들에게 타점으로 증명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타점으로 증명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저한테 주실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저한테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오늘 영상도 우리 여러분들이랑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자, 나올 수가 있겠죠. 원익 IPS라든지에 대한 반도체 기업도 마찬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삼성전자가 우리가 좀 보게 되면은 자, 실제로 갭을 띄운 상승으로 꽤나 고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3%에 대한 갭을 띄운 상승으로 시작을 했었고, 윗꼬리 약간 말아주면서 1%에 대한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원익 IPS도 마찬가지고 원익 머트리얼즈도 갭을 띄운 상승으로 종가가 마무리가 됐는데, 자, 원익을 제외한 원익 이제 반도체 라인을 전체적으로 자, 갭을 띄운 상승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강하게 올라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갭을 띄운 상승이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효과죠. 우리가 추가적으로 갭을 띄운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근시일 내에 이 외인들에 대한 매도 타이밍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에 대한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 신호에 맞춰서는 최대한 우리가 매도 타점을 한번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천년 만년 갈 종목이다라고만 생각하면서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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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시기보다는 자, 우리가 매도에 대한 타점도 좀 잡을 필요가 자, 명확하게 좀 즐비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영상에 대해서 저랑 또 의견이 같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10만 구독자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20만 구독자, 30만 구독자 갈 수 있을 때까지 자, 매일같이 우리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영상 찍어드리면서 우리가 원익홀딩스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가는지 대응 전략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을 드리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 10만 구독자 달성됐다라고 해서 조금 유명해졌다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은혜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자, 작게나마 이벤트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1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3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자, VIP방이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010 4000번에 5721로, 자, VIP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BHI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15,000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AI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BHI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010-4000번에 5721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4,000원 선부터 44,000원까지 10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1대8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1대 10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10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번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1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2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500%에서 1000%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400%에서 800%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2개월 안에 800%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010-4000번에 5721로, 자, VIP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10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20만 구독자, 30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VIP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BHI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1대 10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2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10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